이번 시간에는 어, short 채널에서 전형적으로 일어나는 punch-through와 어, DIBL 현상에 대해서 정성적으로만 논의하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DIBL 현상이 되겠는데요. 어, 우리 이렇게 채널이 긴 경우에 소스와 drain이 충분히 어, 채널을 가운데 두고 멀리 떨어져 있는 경우에는 drain의 전압을 인가해도 예, 공핍층이 이렇게 증가하지만 이게 채널 중간 부분까지 이렇게 넘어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충분한 이격이 있다. 그래서 디원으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게이트의 전압을 인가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일단 이 drain 단의 어, 전압이 중요합니다. 그래서 여기 전압이 증가하고 여기는 접결시키니까 공핍층이 이렇게 넓어지죠. 그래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그려보면 개략적으로 이렇습니다. 브이디에스 원 이렇게 인가한 만큼 이쪽에 전자의 potential 에너지를 이렇게 낮춰줍니다. 그래서 페르미 전위가 분리가 되고 전자가 이렇게 흐를 수가 있게 되죠. 그러나 이제 현재는 게이트의 전압을 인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와 drain의 전위차가 생긴다 할지라도 전자는 이쪽으로 가지 못한다. 자, 다음을 보겠습니다. 이제 어, drain에 더 큰 전압을 인가했습니다. 그러면 공핍층의 폭이 사방으로 점점 더 커지겠죠. 좀 극단적으로 이제 그렸습니다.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되면 이제 소스와 drain의 이 간격이, 이 공핍층의 간격이 디투로 좁아집니다. 이렇게 좁아지면 이 강한 electric field 때문에 이제 간섭 현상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을 살펴보면 원래 이렇게 에너지 밴드 다이어그램이 형성이 됐었는데 이쪽에 강한 전압을 인가하니까 이게 내려갑니다. 내려가면서 요 에너지 밴드를 이렇게 끌어내리는, 그래서 요 화살표만큼 끌어내리는 이러한 현상이 발생한다는 겁니다. 왜? 여기에 electric field가 강하고 요 간격이 너무 좁기 때문에 이제 간섭을 미친다. 마치 게이트의 전압을 인가 안 했지만 플러스 전압을 인가한 것처럼 밴드를 내린다. 이런 거를 우리가 DIBL 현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rain induced barrier lowering, 여기에 강한 전계 때문에 이렇게 에너지 밴드가 끌어내려지는 현상, 이거를 DIBL이라 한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이 자, 낮아진 장벽만큼 전자가 확산해 갈 수 있겠죠? 그 여기 있는 전자가 확산해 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강한 드리프트 전개에 의해서 전자들이 어, drift해서 drain 쪽으로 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전자의 이동이 시작된다.
게이트를 닫았는데도 불구하고 drain 단에 전압 하나만 인가했다고 해서 이렇게 전자가 흘러 들어갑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뭐라 그러죠? 바로 누설 전류를 발생시키는 바로 요인이 되는 겁니다. MOSFET은 게이트에 의해서 통제받는 device다. 게이트에 전압을 인가하지 않으면 흘러가면 안 되는데 이렇게 채널이 짧고 그 다음에 drain에 강한 전계가 인가되면 이런 DIBL 현상을 일으켜서 어, 전자들이 이렇게 어, 확산과 drift해서 drain 쪽으로 간다는, 그래서 어, 전, 어, 전류를 만들어내는 이런 것들이 바로 누설 전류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drain 전압이 증가하면 게이트의 전압을 인가하지 않아도 이렇게 어, drain 전류가 발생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을 DIBL 현상이라 그러고요. 여기서 더 전압을 세게 인가하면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 이제 공핍층이 완전 붙어버리죠? 이제 붙어버립니다. 그래서 채널 기능을 잃어버립니다. 이렇게 되면 마치 피엔 접합 다이오드처럼 에너지 밴드가 이런 식으로 형성이 되고 이 중간에 에너지 barrier가 없습니다. 여기는 그래도 요만큼 barrier가 있었죠? 그래서 이러한 현상을 DIBL 또는 준 punch-through, 그러니까 punch-through가 일어나기 직전에 이제 상태가 되겠습니다. 이 경우는 완전히 이제 punch-through가 일어나서 이때는 barrier도 없고 이제부터 전자는 완전히 drift해서 drain으로 흘러갈 수 있다. 이러한 것을 punch-through라 하고요. 이때는 drain 전압이 조금만 인가돼도 drain 전류가 급격히 증가하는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웃풋 커브를 보면 우리 이렇게 됐었죠? 이제 이런 현상이 아니라 이렇게 가다가 그냥 쭉 증가해버리는 그러한 현상이 발생합니다. 그래서 아웃풋 커브를 보면 우리 이러한 어, punch-through 현상이 발생했는지 안 했는지 금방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DIBL 현상과 이 punch-through 현상을 연동해서 잘 어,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것들을 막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장 좋은 방법이 어, 많이 쓰는 방법이 halo doping이라는 게 있습니다. 뭐 포켓을 만드는 건데요. 자, 이런 겁니다. 자, 여기에 이렇게 아주 고농도로 도핑된 영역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그러면 공핍층이 여기서 이렇게 확산해 가고 여기서도 확산해 오다가 여기에서 딱 멈춥니다. 이게 마치 공핍층이 땅굴 파듯이 들어오다가 여기에 큰 돌덩어리가 하나가 있어가지고 얘들이 공핍층이 어, 이 채널 중앙 부분까지 확장해 가지 못합니다. 여기서 멈춰버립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핑을 이렇게 비스듬히 합니다. 이온, 이제 이런 거는 공정에서 자세히 배울 텐데요. 이런 거를 이제 포켓을 여기다 만든다. 주머니를 만든다. 그래서 어, halo pocket, halo doping이라고 하는데, 자, 여기에 N 플러스를 도핑해야 할까요? P 플러스를 도핑해야 할까요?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여태까지 피엔 접합을 제대로 배웠다면 금방 대답할 수 있어야 됩니다. 여기다는 P 플러스를 해야 됩니다. P 플러스를 하면 P, P 플러스죠? 그럼 고농도로 도핑된 쪽에서는 공핍층이 확장이 안 되죠. 공핍층이 이 피형 쪽에서 확장이 돼서 이렇게 쭉 퍼져나갑니다. 그래서 얘들이 확장이 오다가 여기에 걸려가지고 공핍층이 연결되지 않는, 그래서 여기서 이 공핍층의 확장을 멈춘다. 그래서 이 채널 아랫부분에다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채널에다 만들면 안 되겠죠. 채널 밑부분에다 만들어서 얘들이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 이렇게 퍼져나가는 거를 여기에서 정지시킨다. 그래서 hollow 도핑을 한다. 그리고 현재 삼 차원 FinFET 구조를 쓰고 있죠. FinFET 구조에서도 이렇게 핀이 이렇게 있죠. 핀 아래에다가 어, 이런 hollow 도핑 또는 hollow 도핑용 레이어를 형성해서 이렇게 공핍층이 확장해 가는 것을 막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punch-through는 현재 상당히 개선이 돼서 어, 어, 의미 있는 어, 그 감소를 우리가 어, 얻어내고 있고요. 그래서 이러한 어, 여러 가지 대책법이 있습니다. 교재에도 어, 한 대여섯 가지 대, 대책법을 쭉 써놨죠. 뭐 이쪽에 접합의 깊이를 얕게, 한, 얕게 한다, 얕게 하거나 뭐 기판의 고농도를 도핑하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가장 효과적인 것은 이 hollow 도핑, 그리고 FinFET에서는 핀 안에다, 아, 안에다가 피티에스피 또는 피티에스엘, 그게 이제 punch-through를 막는 층이 되겠습니다. 그런 것들을 만들어서 어, 개선시키고 있다. 뭐 요 정도로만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교재에 있는 내, 어, 그림을 그대로 갖고 온 건데요. 구 다시 오십삼입니다. 그래서 어, 제 책에 있는 삼 판에서 이제 갖고 온 건데요. 자, 보세요. 이게 아웃풋 커브죠. 브이디, 아이디입니다. 자, 이거 게이트 영 볼트 인가 있는데도 이렇게 전류가 증가하죠. 드레인이 이 전압이 증가하게 되면 보세요. 그냥 막 엄청 크게 증가하죠. 여기는 아예 그냥 이렇게 증가하고 있죠. 여기 게이트 전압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이러한 어, 이 전류가 이렇게 포화가 되지 않고 드레인 전압에 의해서 계속 증가한다. 이러한 그래프를 얻었다 그러면 이거는 어, punch-through 현상이 발생했다. 이렇게 어, 분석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DIBL과 punch-through 현상, 비교적 쉬운 개념이고 기들 커런트처럼 이렇게 명확하게 어, 설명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어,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다음 시간에는 이제 속도 포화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되겠습니다.